네, 오늘 저는 보르에 나와 있습니다. 비오유알인데 버스 기사분한테 이야기 이름을 이렇게 하니까 못 알아들으시는 거 봐선 발음이 다른 것 같긴 한데, 아, 페로 제도에서도 아름다운 마을로 알려져 있는 곳이고요. 제가 여기로 온 거는 이제 어제 도착한 가사달루르에서 버스로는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이라서 여기까지 일단 버스로 와서 이 마을을 살펴보고 트레킹을 해서 하이킹을 해서 가사달루르까지 다시 돌아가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두 마을을 연결하는 루트가 음, 유명한 하이킹 루트라서 제가 그렇게 한번 걸어서 가야겠다고 생각했고요. 오늘 날씨가 무척 좋아서 이 보르 마을을 여러분들에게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페로 제도에 오고 나서 가장 날씨가 좋은 날이에요. 일주일 만에 처음으로 이렇게 푸른 하늘이 가득한 풍경을 봅니다. 제가 이동이 어려운 <laughs> 약간 외진 곳에 있다는 것이 <laughs> 단점이긴 하지만 이런 날들이 계속 지속되면 좋겠는데 그 예보는 또 비와 흐림이 또 다가온다고 해서 걱정은 되네요. 오늘 날이 좋으니까 지금 저기 배가 미치네스 섬으로 가고 있고요. 앞에는 지금 보트 투어도 하러 가고 있네요. 어, 이런 것들은 제가 처음 페로 제도 왔을 때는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불가능했는데, 사실 이 지역도 미치네스 섬 갈 때 배로 이렇게 지나갔었는데 그때는 안개가 너무 심해서 이 아무것도 안 보였거든요. 여기 뭐가 있긴 있나 이랬는데 어, 안개가 걷히고 이렇게 맑은 하늘로 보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었구나 라는 것을 이제서야 느끼게 됐습니다. 안개 있을 때 여기만 왔다 가면은 거기 뭐 아무것도 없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네. 케이치입니다. 페로 제도 하면 하이킹이죠. 저도 오늘 그래서 하이킹을 하려고 합니다. 날씨도 굉장히 좋으니까요. 어, 가사달루르로 가는 트레킹인데 저는 가사달루르에서 왔죠. 어, 버스를 타고 나와서 보르 마을에 가서 둘러보고 지금 다시 돌아가는 길인 건데요. 어, 옛날에 가사달루르는 페로 제도에서 거의 가장 음, 멀리 문명과 떨어져 있는 그런 마을이었습니다. 왜냐하면은 도로가 차로 연결되는 도로가 없었기 때문인데요. 음, 지금은 저 산을 뚫어서 터널을 만들어서 그 터널을 통해서 차가 지나갈 수 있는데, 저 터널이 생긴 게 이천육 년이라고 합니다. 이천육 년 전까지는 이 가사달루르 마을에 가려면은 지금 이 산을 넘어서 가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옛날에는 그래서 우체부가 어, 일주일에 뭐 두 번 정도 이 산을 넘어서 우편을 배달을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은 터널 때문에 이제 더 이상은 이 산을 넘지 않아도 되지만 어, 하이킹 루트가 된 거죠. 그래서 저는 어, 우체부의 마음으로 이 산을 넘어서 가사달루르 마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경사가 가팔라서 고생할 것이 절로 걱정되지만 뭐 가봅시다. 옛 우체부의 마음으로 열심히 산을 올라갑니다. 이게 정말 놀라운 게 뭐 육십, 칠십 년대 그런 때면까지면 이해를 하겠는데 이천육 년까지도 이렇게 산을 넘어서야만 닿을 수 있는 마을이었던 거예요. 그걸 생각하면은 이 가사달루르의 그 유명한 폭포가 왜 최근에야 유명해졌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산을 넘어가야 되니까 사람들이 가기 힘드니까 유명해지기가 어려웠던 거죠. 근데 이제 이천육 년에 터널이 뚫리면서부터 누구나 차로 쉬 올 수 있는 곳이 됐고, 그러다 보니 이제는 페로 제도에서 가장 어, 유명한 관광지가 됐습니다. 아이, 이거 길이 최근에 페로 제도에 계속 이제 비가 많이 왔다 보니까 진흙이 많아요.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넘어지면 아주 큰일 나는 거죠. 하, 그래도 이 흰색 표지, 그 길 표시 해놓은 흰색 나무 이정표가 잘 돼 있어서 제가 길을 잘 잃는 거 아실 텐데, 그래도 지금까지는 문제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등산은 힘들지만 풍경이 참 아름답네요. 이런 풍경을 보려고 등산을 하는 거겠죠. 페로 제도 정말 아름다운 곳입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이미 얘기했지만 페로제도 온 후에 최고의 날씨인데, 와, 매일 날씨가 이러면 페로제도는 천국일 것 같아. 이렇게 날씨가 좋으니까 주변 풍경들이 아, 말도 못하는 거예요. 근데 당장 오늘 밤부터 또 <laughs> 며칠 비가 온다는 예보라, 아이고, 좋은 날씨 만나기 힘든 페로제도입니다. 등산이라는 게 참 재밌는 게 같은 풍경이라고 생각하지만 한 단계 한 단계 위로 올라가면 또 느낌이 전혀 다르잖아요. 음, 그래서 한 위치에서만 볼 수 있는 풍경을 다양한 높이에서 보게 된다는 것이 굉장히 또 등산의 매력이 아닌가. 이 주변 풍광을 그래서 한번 그냥 쓱 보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더 깊게 음미하게 해주잖아요. 그래서 기억에 더 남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정상이 가까이 와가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물론 저의 착각일 수도 있어요. 제가 방향 감각이 없는 거를 넘어 아, 거리 감각도 별로 없어서 아직 좀 많이 남았나? 어. 아무튼 꼭대기에 올라가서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시 또 만나게 되는 미치네스 섬입니다. 아까 보니까 퍼핀들을 보기 위한 미치네스로 향하는 배가 열심히들 가더라고요. 제가 있을 때는 날씨 안 좋고 해서 막 배가 뜨니 많이 하더니만 오늘은 날이 좋으니까 배가 그냥 막 훅훅훅. 지금 오늘 미치네스가 저렇게 훤히 잘 보이는 어, 날씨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오늘 미치네스 섬 가는 분들은 아주 어, 아름다운 날씨에서 섬을 잘 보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약간 질투도 나네요. <laughs> 아, 나도 이렇게 날씨 좀 좋을 때 하루는 저 섬에 있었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아, 모든 걸 가질 수 없는 거니까요. 저는 또 그런 날씨 속에서 얻은 사진이 있었고, 저분들은 또 이 좋은 날씨에서 또 자신들의 추억을 만들겠죠? 저는 미치네스 섬을 꾸준히 바라보면서 이 섬을, 이 산을 넘어서 가사달루르로 갑니다. 섬을 그냥 이렇게 훌쩍 넘으면 끝인 줄 알았는데 이 이렇게 기둥 뒤에 공간이 있어요. 넘어서 또 이렇게 쭉 가야 되는 게 있었네. 이렇게 쭉 가서 또 저 산을 한번 넘어야 가사달루르 마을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우체부의 마음으로 오직 이 길을 통해서만 연결됐던 가사달루르를 다시 그 마음으로 가면서 사진을 담겠습니다. 사실 여기서 이 트레킹을 꼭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어, 하면 하고 말면 말고 약간 그런 생각이긴 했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하기로 한 거는 날씨가 좋기도 하고 제가 이제 폭포 촬영을 어느 정도 제가 이제 원하는 만큼 해서 시간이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앞으로 이제 페로 제도에서 제가 이제 하이킹, 트레킹을 많이 하게 될 거거든요. 어, 그런데 나라마다 물론 이제 등산 루트의 어떤 표시나 어떤 그런 글로벌한 룰이 있어서 어디서든지 사람들이 등산하는 사람들은 알아볼 수 있게 돼 있긴 하지만 또 나라마다 살짝의 그 다른 느낌이 있어가지고 어, 이런 것들을 좀 미리 날씨 좋을 때 등산을 하면서 체크를 오늘 좀 이렇게 해놔야겠다, 이렇게 좀 워밍업을 해야겠다 싶은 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놓으면 이제 앞으로 제가 분명히 날씨가 거칠고 안 좋을 때 여기저기 하이킹을 하게 될 것 같아서 그런 상황이 왔을 때 너무 당황하지 않고 음, 길을 찾고 방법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약간 이제 트레이닝을 겸해서 오늘의 등산, 이 우체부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음, 트레이닝을 계속 하긴 해야 되는 게 제가 이제 여기서도 트레킹 하이킹 많이 할 거지만 아이슬란드에 가면은 아이슬란드에서는 제가 이 주를 등산할 예정이거든요. 일주일 등산 한 번, 또 일주일 등산 한 번, 이렇게 이 주 등산 일정을 이미 잡아놨기 때문에 어, 체력을 단련을 해야 됩니다. 물론 이미 삼 주 넘게 제가 지금 그린란드 거쳐서 여기 오면서 많이 단련이 되긴 했어요. 처음 한국에서 출국할 때는 어, 몸 상태가 어, 겨울 동안 살도 찌고 체력도 많이 떨어진 상태였는데 어, 반강제적으로 이렇게 <laughs> 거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지금 많이 체력이 좀 나아지긴 했거든요. 어, 그렇지만 더 계속 좀 몸을 단련하고 어, sharpen your pencil 이렇게 좀 갈아놔야죠. 갈아놔야 앞으로 여정에서도 어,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등산이 뭐 제가 좋아하진 않지만 <laughs> 제가 사진 작업을 함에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할 수밖에 없는 일이라서, 어, 물론 굉장한 초보지만요. 저는 어떤 기술도 기능, 재능도 없지만 <laughs> 그냥 어쨌든 사고 없이 사진을 담으러 다녀올 수 있는 정도로만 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이 길을 쭉 따라서 올라가면 설마 이번에는 넘어가지 않을까. 이번에는 맞은편에 가사달루르가 보이지 않을까 하고 기대해 봅니다. 저기까지 넘어가는데 또 다른 하나 넘어야 되는 게 있으면 슬플 것 같네요. <laughs> 어, 네네. 드디어 후 올라왔습니다. 와, 이 view 보세요. 이 view를 보십시오. 저기 내려다 보이는 게 가사달루르입니다. 하, 아래서는 봤지만 아름다운 풍경이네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걸 보여드리려고 <laughs> 등산한 거예요. <laughs> 생생내. <laughs> 아. 네, 여기 정상에서 사진 좀 찍고 잠깐 쉰 다음에 이제 다음 과정, 근데 내려가는 게 또 문제야. <laughs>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제 내려갈 시간입니다. 어, 피피엘일까? <laughs> 이랄까요? 어, 저는 이제 피닉스 세븐 엑스를 써서 음, 하이킹 할 때마다 이렇게 기록을 하거든요. 예, 보이나? <laughs> 기록을 하는데 제가 이제 하이킹을 얼마나 걸려서 했는지, 어떤 길로 갔는지, 저는 특히 지도로 기억, 기록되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제 이 시계를 <clears throat> 여행할 때마다 꼭 쓰는데, 요번에 이제 가민에서 이거를 한번 써보라고 협찬해 주셔서 어, 지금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애플워치도 물론 좋아하는데 이렇게 트레킹하고 제가 장기 여행할 때는 이런 가민 같은 어, 세븐 엑스 같은 이런 특화된 시계가 좋더라고요.
무엇보다도 충전을 잘 안 해도 되고, 이렇게 보시면은 지피에스 기능을 이용해서 이렇게 지도로 트래킹하는 거를 기록을 하면은 배터리 소모가 굉장히 심한데, 어, 굉장히 긴 트래킹까지 기록을 할 수 있고, 이거 트래킹을 막 며칠 하게 되면은 그동안에는 충전을 못 하잖아요. 근데 이제 얘, 이 가민 이 피닉스 시리즈 경우는 배터리가 굉장히 좋아서 옛날에 파이브를 썼었는데, 파이브 엑스 썼었는데 걔도 충-, 배터리가 좋았는데 요번에 이거 써보니까 배터리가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거의 충전 걱정을 거의 안 하면서 하고 있고, 지금 한 달 가까이 썼는데 충전을 두 번 했나? 어, 그 정도로 굉장히 믿음직스러운 친구입니다. 네. 등산 초보들은 내리막길을 좋아하죠. 내리막길 좋아하는데 등산, 등산의 장인들은 아시죠? 내리막길이 오히려 더 위험하다라는 것을. 왜냐하면 네, 내리막길에서 이제 굴러 떨어질 수도 있고, 네, 미끄러질 수도 있고, 어, 사고는 내리막에서 더 발, 발생을 하죠. 내려가는 자체는 물론 이제 무릎에 무리가 가기도 하지만 좀 덜 힘들다고 할 수 있죠. 저도 이제 워낙 체력이 안 좋으니까 원래는 내리막길을 훨씬 좋아하거든요. 내리막길은 좀 편하게 가니까. 근데 편할 수는 있지만 오히려 큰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어, 사실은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는 것이 내리막길이라는 것은 뭐 등산인들은 다 알고 계신데 <laughs> 저 같은 초보도 있을 거니까 굳이 얘기를 해봅니다. 저도 옛날엔 몰랐어요. 어, 그래서 이제 내려갈 때 조심조심 가야 되고, 옛날에 제가 아시아에서 등산하다가 내려오다가 발목 접질러 가지고 아주 한동안 고생한 적이 있거든요. 어, 저는 이렇게 말로 들어서 잘 못 느끼고, 어, <laughs> 직접, 어, 몸으로 경험을 해야 그제서야 이게 아니구나 <laughs> 하고 이제 조심을 하게 됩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또 내리막, 그냥 내리막길인 것도 어려운데 이제 길이 돌들이 많이 굴러다닌다 그러고 미끄럽다고 하고, 비가 왔던 것 때문에 이제 진흙도 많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조심조심 하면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기 이제 마을이 보이죠. 근데 지금 아름다운 풍광이라서 아, 잘 올라왔다는 생각은 들어요. 네, 잘 올라왔다는 생각이고, 안전운행해서 <laughs> 어, 제 발을 잘 조정해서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래도 점점 마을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막판에 오니까 평탄한 길이 됐고, 어, 이렇게 지그재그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마을이 가까이 왔습니다. 다 왔네요. 네, 마을에 내려왔고요. 이제 천천히 숙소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이렇게 너무나도 아름다운데 내일 폭우가 또 내릴 거라는 것을 아, 믿을 수가 없네요. 그냥 이 날씨 그대로 있어주면 안 되겠니?